네, 기회비용 구하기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기회비용 문제 풀 때 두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. 첫 번째 경우는 문제에서 생산량을, 생산량을 주는 경우가 한 가지고요. 두 번째는 생산요소, 생산요소에 대해서 정보를 주는 경우가 두 번째 경우입니다. 일단 그 첫 번째 경우인 생산량이 문제에서 주어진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국과 B국이 있대요. 두 개의 국가가 있네요. 두 개의 국가가 있는데 어, 둘이 무역을 하기 이전이에요. 그래가지고 서로 생산 소비량, 이게 무슨 뜻이냐면 생산량, 이건 생산량이고 소비량인데 무역을 하지 않으니까 각자 생산한 만큼 소비하는 거예요. 어, 책 다섯 개 생산했네 A국에서. 그럼 그대로 다섯 개를 A국에서 소비하고, 옷 다섯 개 생산했네 A국에서. 그러면은 그 다섯 개를 A국에서 그대로 어, 소비를 하는 거죠. 그래가지고 이게 Q, 이게 생산량이 만약에 문제에 이렇게 주어졌다고 해볼게요. 한번 쭉 이걸 표를 볼게요. A국에서는 책 다섯 개, 옷 다섯 개를 생산하네요. B국에서는 책 열 개, 옷 다섯 개를 생산하네요. 그렇다면은 책은 총 이게 합계예요. 열다섯 개 A국, B국 모두 다 합쳐가지고 열다섯 개 생산됐고, 옷은요, 어, A국에서 다섯 개, B국에서 다섯 개, 총 열 개 생산됐네요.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한번 A국과 B국의 책과 옷의 옷을 생산하는 그 기회비용, 생산의 기회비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회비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회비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가지고 opportunity cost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기회비용을 한번 적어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 A국과 B국이 있습니다. 그리고 책과 옷이 있습니다. A국의 책 생산의 기회비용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하면 되니? 책을 생산하는데 드는 기회비용. 책 하나 드는데, 책 하나 생산할 때 옷 몇 개, 그러니까 A국이 책 몇 개, 옷 몇 개 이렇게 생산할 수 있었잖아요. 그런데 책 생산하는 데 있어서의 기회비용을 구하시오. 이 뜻은 다른 말로 하면은 책 하나 생산하기 위해서 옷 몇 개 포기할 거니? 이제 그걸 뜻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옷을 책으로 나눠주면 됩니다. 옷을 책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됩니다.
그래서 이렇게 약분이 되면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A국의 책 생산의 기회비용은 일 이렇게 됩니다. 이어서 A국의 옷 생산 기회비용 보도록 하겠습니다. A국에서 옷 생산할 때 옷 하나 생산하려면 책 몇 개 포기해야 되니 이거를 이거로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를 오로 나누면 일 이렇게 되니까 일이 되겠네요. 이제 B국의 책 생산의 기회비용 보도록 하겠습니다. B국에서 책 하나 생산하려면 기회비용이 뭐니? 얘를 얘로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분의 일이 되네요. 그래서 여기 이분의 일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, B국에서 옷 생산의 기회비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B국에서 옷 생산의 기회비용을 구하려면은 얘를 얘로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십을 오로 나누니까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B국에서 옷 생산의 기회비용은 이, 이런 식으로 어, 구해졌습니다. 이제 기회비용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책 생산의 기회비용 A국은 일, B국은 이분의 일, 어디가 더 비용이 적어요? 맞아요. B국이 어, 비, 기회비용이 더 적습니다. 옷 생산의 기회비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. A국은 일, B국은 이, 어디가 더 많고 어디가 더 적습니까? 네, A국이 더 작아요. 그래가지고 비용이 어디가 더 적니? 어디가 기회비용이 어디가 더 작니? 이렇게 해보면은 책 생산에 있어서는 B국입니다. B국은 책 생산에 있어서 비교 우위를 갖게 됩니다. 기회, 기회비용이 더 적으니까요. 그런데 A국은 옷 생산에 있어서 비교 우위를 갖습니다. 기회비용이 더 적은 기회비용을 가지고 생산할 수 있으니까요. 따라서 B국은 책에 특화하고 A국은 옷 만드는데 특화해가지고 서로, 서로 이렇게 교환을 하고 거래를 하면은 둘 다 A국과 B국 모두 다 소비량을 늘릴 수 있다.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가지고 A는 옷에 특화하고 B는 책에 특화하기로 했으니까요. 이게 원래 표였잖아요. 원래 표에서 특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는 옷에 특화할 거예요. 이제 책 생산 안 할 겁니다. B는 책에 특화할 거예요. 이제 옷 생산 안 할 겁니다. 그러면은 A가 옷만 생산하면은 자, 어떻게 돼요? 옷 다섯 개 생산하거나 책 다섯 개 생산하거나 이거였는데 이제 책 다섯 개를 생산 안 합니다. 그럼 이 책 다섯 개 생산하는 거를 아까 이제 기회비용이 일이라 했으니까 일 대 일만큼 서로 책과 옷이 교환되는 거니까 그대로 옷으로 옮겨지겠네요. 그래가지고 A국은 총 옷을 열 개 생산할 수가 있을 것이고, 자, 여기 B국 한번 보도록 할까요? B국 같은 경우에는 책을 열 개 생산하거나 옷을 다섯 개 생산하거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옷 다섯 개를 아예 생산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. 근데 옷 한 개는 지금 오 대 십이니까 책 두 개랑 같아요. 따라서 옷 한 개는 책 두 개랑 같고 옷 다섯 개를 생산하지 않기로 했으니까 그때 드는 노력을 이제 책에 더 힘쓸 수가 있겠네요. 근데 일 대 이고 오 대 십이니까 오 대 십이니까 이제 이 그냥 오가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오 곱하기 이인 십이 여기로 가가지고 총 이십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B국은 책을 스무 개 생산할 수 있겠네요. 왜냐면은 어, 옷 한 개는 책 두 개랑 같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옷을 생산하는 데 드는 그런 것들을 포기하고 그냥 책에만 올인을 한다. 그러면은 옷을 다섯 개 생산하는 노력들을 다 이제 책에 쏟지 않겠습니까? 근데 옷 한 개에 책 두 개랑 이렇게 교환이 된단 말이에요. 가치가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옷 생산하는 것을 책으로 바꿨으니까 원래 여기에 여기에 다섯 개였으니까 이쪽으로 옮기면은 옷 하나에 책 두 개랑 같으니까 곱하기 이를 해서 오, 이십, 십만큼을 더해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B국은 책을 총 스무 개 생산할 수 있게 되겠네요. 그래서 책은 총 몇 개가 되니? 이거 영 더하기 이십은 이십이 되고 어, 십 더하기 영은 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기존에는 뭐였습니까? 책 열다섯 개, 옷 열 개 이렇게 됐는데 책 스무 개, 옷 열 개, 뭔가 생산량이 더 많아졌죠. 특화를 하게 되니까 생산량이 더 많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어서 이때 이제 A와 B가 서로 교역을 한다고 해볼게요. 무역을. 그래서 A는 옷, 옷만 생산을 하니까 옷만 생산을 하니까 B한테 옷을 다섯 개 주는 대신 B는 A에게, B는 A에게 책을 여덟 개 이렇게 준다고 해볼게요. 그러면 새로운 도표가 이렇게, 표가 이렇게 그려지겠네요. 이렇게 있으면은 어, 책이 있고요. 옷이 있고요. A가 있고요. B가 있고요. 자, A는 일단 이거는 생산한 거예요. 옷을 열 개 생산하고 B는 책을 스무 개 생산하고 이렇게 됐는데 A국이, A국이 옷 다섯 개를 줬대요. 옷 다섯 개를 줬으니까 B국도 옷 다섯 개, A국도 옷 다섯 개 이렇게 소비할 수가 있겠네요. 마찬가지로 B국이 원래 책 스무 개 갖고 있었는데 여덟 개 줬으니까 A국이 여덟 개 B로부터 받고 B국은 열두 개 이렇게 책을 가지고 있게 되겠네요. 자, 원래 기존과 기존 무역이 이루어지기 전과 한번 비교해 볼까요? 네, A국은 원래 책 다섯 개, 옷 다섯 개 소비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 비교 우위에 따른 어, 특화를 하게 되니까 책 다섯 개, 옷 다섯 개가 아니라 책 여덟 개, 옷 다섯 개, 뭔가 더 소비를 많이 할 수 있게 되었네요. 마찬가지로 B국도 책 열 개, 옷 다섯 개 이렇게 소비하고 있었는데 특화 후 교역을 하게 되니까 책 열두 개, 옷 다섯 개 기존보다 더 많은 소비를 어, 소비 수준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게 바로 특화 겨, 어, 거래를 통해 가지고 소비량을 늘릴 수 있는 그런 무역의 교역의 이득이구나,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